반가워요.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예요. 자, 이번에는 너에게 난, 나에게 넌이란 노래 해볼게요. 자, 오른손보다 왼손 코드를, 에, 코드에 집중하면서 연습할 거고, 어, 코드 하나에 down이에요. 그냥 사분의 이 박자 뭐 이런 거 다 하지 말고 그냥 코드 하나에 down, 또 코드 하나에 down이에요. Down, 코드 하나에 down. 자, 그럼 쉽죠? 그럼 코드 잡을 수 있는 기회, 시간이 많이, 많이 나오겠죠? 어, barre 코드가 하나 있고 다른 코드들은 다 본 코드에, 다 자주 보는 코드들이에요. 자, 볼까요? G 코드. 자, 여기 육, 오, 일 G 코드예요. G 코드 모양, D 모양, 일, 일, 삼, 이. D 모양, E 마이너, E 마이너. 여기 두 번째 칸, 오, 사. E 마이너 모양이죠. 자, B 마이너 barre 코드 하나 있어요. 여기 이 번 칸 다 막아요. 그리고 여기 이 번 줄, 그리고 여기 사 번, 삼 번 줄. 자, B 마이너 모양이에요. 자, 맞고 이 번, 사 번, 삼 번. B 마이너 모양. 자, 그리고 C 코드예요. 자주 보죠? 오, 사, 이. 자주 보는 코드. 다시 G, 에이 세븐 있네요. 에이 세븐은 이, 사예요. 이, 사. 여기 두 번째 줄, 여기 네 번째 줄, 이, 사, 에이 마이너 세븐, 에이 마이너 세븐 코드. 어, 그 다음에 지 세븐 있어요. 지 세븐, 육, 오, 일, 지 세븐, 육, 오, 일. 자, 이렇게, 자, 볼까요? G, D, E 마이너, B 마이너, C, G, 에이 세븐, 에이 마이너 세븐, D, 그 다음 지 세븐, 육, 오, 일. 육, 오, 일. 잘 볼게요. 자, 코드가, G 코드가 먼저예요. G 코드가 먼저고, 자, 코드 잡는데 신경 쓰면서, 자, 오른손은 그냥 하나예요. 너에게 난 해질 녁노을처럼. 자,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, 자, 소리 좀 나죠? 자, G 다시 소중했던, 자, D 우리 부르던 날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 나에게 넌, 다시 나에겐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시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, 자, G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. 다시 G 너에게 난 해질 녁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 코드 잡을 시간이 훨씬 많죠. 하나만 치니까. 자, 볼까요? B 마이너 한번 볼까요? B 마이너 barre 코드 하나 있어요. 자, 여기 맞고 여기 이, 여기 사, 삼 barre 코드예요. 하지만 계속 해야 돼요. 자, 해볼게요. 다시 한번, 한 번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G 잡고 너에게난 해질 녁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 자, 오른손은 그냥 다운이에요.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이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 녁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 네, 코드 잡을 시간이 훨씬 많은데요. 어, B 마이너 코드가 있긴 하지만 천천히 하니까 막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한번 해보세요. 재밌는데요. 네, 잘했어요. 초보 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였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